힘에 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힘은 상당히 매력적이죠. 힘의 매력은 강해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힘을 갖기를 원합니다. 힘을 소유하고자 하는 욕구가 우리에게는 있어요. 힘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그 힘은 우리를 보호하고 힘이 있으면 우리는 상당한 안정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힘을 가지면 내가 힘을 소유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힘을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소유권이 나에게 있기에 얼마든지 나는 이 힘을 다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힘을 사용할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만족감이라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합니다. 이 힘은 중독성이 있어서요. 그 힘의 맛에 빠지는 순간 힘은 이제 더 이상 나의 소유가 아니라 힘이 나의 주인이 되어서 어느 순간 나는 그 힘에게 끌려다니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힘을 과용하거나 힘을 오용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이 힘의 맛에 중독되어서 이것을 갈망하며 또 갈급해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이러한 힘에 끌려다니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힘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그렇게 동경할 만한, 우리가 갈망할 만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의 힘을 더 큰 힘으로 제압해 버리시죠. 우리가 힘을 숭배하거나 갈망하지 말 것을 더 큰 힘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연약함의 자리까지 내려버리시는 거죠. 오히려 우리가 이제 의지할 것은 우리가 이때까지 의지해온 힘이 아니라 하나님뿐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행하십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을 낮추시기 위해서 더 큰 힘을 사용하실 때 우리는 그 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힘 자체에 주목해버리고 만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힘을 또다시 추구하기 시작합니다. 세상이 가진 힘은 매우 매력적이어서요. 우리는 세상에서 힘으로 통용되는 것들을 갖기 원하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이 추구하는 힘의 가치를 어느 순간 빼앗아 가십니다. 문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힘을 우리가 가진 세상적 힘을 압도하는 하나님의 힘으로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세상적 힘으로 오해하고 그것 자체를 추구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인해 이 힘의 중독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힘 때문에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모든 힘의 근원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힘이 나타내는 현상들 때문에 힘의 근원을 잃어버리는 어리석음이 우리에게 없기를 바랍니다. 힘의 현상을 추구하는 것, 힘이 있을 때 비로소 안정감을 느끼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러나 세상이 말하는 힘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일시적인 만족감을 줄 뿐입니다. 힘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으로 보내신 그리스도, 우리에게 힘이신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힘을 의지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힘으로 삼을 때 우리는 세상이 주는 두려움에서 벗어나 힘 있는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그 평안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오늘 힘의 현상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힘의 근원 되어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이 나에게 힘이 되어 주실 때 내가 누릴 수 있는 그 안정감, 나의 힘이요, 나의 방패요, 나의 산성이요, 나의 요새가 되어 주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 오늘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